텐트 칠 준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불 같은 거 어떻게 쓸까?
어?
불을 어떻게 쓰지?
불 되나? 뭐 닦을 거죠? 선생님이랑.
와우, 고기가 익고 있습니다. 이 고기가 익는 소리 들리시나요? <laughs> ASMR. 허브솔트 향기가 아주 좋은데요? 맡아보실래요? <laughs> 맡아보실래요?
아, 웃기다.
안 맡아볼래? <laughs> 냄새 진짜 좋아, 오빠.
어? 냄새 좋네.
와우, 좀 짤 것 같기도 한데요.
어, 괜찮지?
다 하지 말까요? 하지만 다 뭐 동봉 배치는 그냥 다 털어서 넣어보겠습니다. 향긋해. 향긋한 고기가 기대됩니다만.
어? 주걱인데 그거?
응? 그냥 하려고.
젓가락 줄게. 아니 아니야.
그래? 어차피 밥 풀 일 없잖아.
어?
밥 풀 일 없잖아.
아니 근데 그게 플라스틱이 녹으니까.
아, 그래? 그래? 아, 그럼 젓가락으로.
오, ASMR <laughs>
네, ASMR 들리시나요?
들립니다.
차돌이라 금방 그래도 익는 장점이 있네요. 금방? 얘가 아주 얇으니 금방금방 익습니다.
와우. 조금 불은 약하지만 열심히 굽고 있어요.
떡볶이 냄비는 제일 큰 걸로 할까?
네. 그럴까요?
응.
혹시 모르니 제일 큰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물은 근데 800ml를 해서 물 끓여야 돼.
오, 소리 장난 아닌데.
그쵸? 좀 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. 불이 약해서. 하지만 기다림의 묘미 또한 캠핑의 재미 아니겠습니까?
<laughs>
그렇죠? <laughs> 나 유튜버 잘하지? <laughs> 그치?
어, 재능 있는데? 어.
진행 욕심. 와우.
정수 800ml?
네. 800ml.
제일 좋아. 800ml.
계량컵이 없으면 전체 재료를 세팅 후 그냥 물에 잠길 정도로 준비하면 된다 합니다. 계량컵.
800ml.
아, 있어? 아, 그래?
근데 뭔가 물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.
이제 나온 대로 딱 정량이니.
물 딱 800ml 한 것 같습니다.
와, 장난 아닌데요? 그래요?
네.
사진을 보니까,
대략하게 먹나요?
800ml요? 그 정도가? 되게 작은데?
아, 그래?
보기에 되게 작다.
조금만 더 할까?
좀 팬을 작은 거 할 걸 그랬나? 좀 800ml 맞아? 딱 아까?
네, 딱 800ml.
그래? 근데 더 넣은 거야?
딱
응. 그래요?
800인 것 같습니다.
잘하셨어요.
다음 재료가 이건가요?
이거 해야 할 거 그랬나? 그치?
아니야. 팽대가 좋지. 먹는 게.
와, 그 사진을 보니 파도를 살짝 이렇게 까맣게 되도록 익히는 것 같습니다.
어.
그래서 조금 더 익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수현이
오빠 내 휴대폰 어디 있어?
휴대폰?
응.
식탁 위에 있는데, 여기 앉아서 할래?
그래? 아, 나도. 다리가 좀 아프네요.
다리 아프겠다.
오, 편해.
<laughs>
고맙습니다. 근데 좀 무서워. 불이랑 가까워서.
그래?
잘 나오고 있네.
네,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이거 해서 앙트레 이 쿠킹박스 업체에다가 홍보 영상을 써도 되겠어요. 우리. 헉, 오빠 무서운데 이거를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여기?
손으로, 들면 막 뜨겁지 않아? 안 뜨거?
아니야, 그렇게 안 뜨거워.
무서워.
여기 휴지 감싸서 하면 돼.
냄새, 와, 허브솔트 진짜 대박이다.
어, 냄새 좋네.
진짜 대박. 이따가 근데 이 불판에 고기가 구워질까요? 그 우리 가져온 스테이크?
이걸로 안 먹고 저기 화로에 할 겁니다.
아하. 그래서 장작을 가져온 거군요.
네.
역시 현명합니다. 살짝 이제 뭔가 거의 다 네, 살짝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는데 조금 안 된 거를 가운데로 옮겨서 기름이 많이 나옵니다.
거의 다 된 것 같아요.
와우.
<laughs>
냄새가 아주. 그만할까요?
네?
이제?
이걸 넣을까요?
이제 이거를 덜어내야 돼.
덜어낼 거야?
덜어낸 다음에 제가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 쏟아버릴까? 아니야.
아, 내가 쏟을까요?
잘 안 됐네. 근데 막 고기를 놓치려나? 그냥 할까?
뭐 이렇게 하면 되지. 덜어주세요.
뜨거워, 무서워, 뜨거워.
다 했어요?
아니, 아직, 아직. 됐어요.
됐어요?
헛!
아유.
헛! 헛! 아까운 고기 한 점.
<laughs>
와, 이제 군만두와 네, 김말이를 넣고 노릇노릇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걸 넣나요? <laughs>
<laughs> 왜 웃어?
너무 귀엽다.
네, 한 입 드셔보실래요?
아니요, 아니요. 이따 같이 먹을게요.
좀 뜨거울 것 같아요. 와, 떡도 꽤 양이 떡볶이와 연어초밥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잖아.
아, 좋네요.
네.
아이디어 좋네요.
떡볶이 한 입, 매우면 연어초밥 한 입.
그럼요.
네. 소스가 좀 매워 보이는데 두 개 다 넣으면 그치?
어, 그러니까.
너무 맵지 않을까? 다 넣어야 되나?
하나만 넣을까?
100g인데? 넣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한 개 반 정도 넣어볼까?
그래?
매우면.
불 좀 키워줄까요?
오! 살짝 노릇노릇.
괜찮나요?
오! 살짝만 구워줄까? 조금 더 하면 탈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불을 줄일 수 있나요?
줄여줄까요?
네. 뜨겁겠지, 내 사랑. 조심, 조심, 조심. 무서워.
된 거야.
왜냐면 이게 탈 것 같아요. 아, 노릇노릇.
아주 좋습니다.
아, 지금 사면을 익히고 있어요, 김말이는.
오.
네. 이제 내 사랑 한 개, 나 한 개. 김말이 한 개, 나 한 개. <laughs> 내 사랑 군만두 한 개, 나 한 개.
예.
<laughs> 떡볶이 끓이는 마지막 영상 난 찍어야겠어.
떡볶이 이거 물 언제 끓이나요?
이거 다 한 다음에요.
음.
왜냐면 불이 하나밖에 없으니까. 원래는 한 팬에다가는 이거 하고 한 팬에 하면 좋은데 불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.
음.
노릇노릇노릇. 이거 다 된 것 같습니다.
다 된 것 같아요.
네, 노릇노릇. 잘 좀 구워진 것 같은 거도 하고 좀 더 구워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어때요? 다 된 것 같아요.
됐네. 다 된 것 같네요. 뺄까요?
이제 이걸 잠시만요.
아니, 어차피 이렇게 하면 되니까.
이렇게 털고 물을 제일 센 불에 끓일까요?
그래요?
오! 분말스프 투하! 보보봉. 와, 겉보기에 굉장히 매워 보이는데요. 뭔가 라면 스프의 향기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만. 살짝? 하지만 뭔가 물이 농도가 좀 그 비닐봉지 넣을까? 쓰레기?
다 넣을 건가요?
한 개 반 정도만 일단 넣어볼까요?
어, 그럴까요?
우리는 맵찔이니까요.
<laughs>
여기다 그냥 놔뒀어.
괜찮아.
더러워. 어머!
나비인데 뭐.
아! 난 나비가 너무 싫어. 난 나비가 너무 싫어. 호랑나비는 더 징그러워. 아니면 재료가 많으니까 다 넣어야 되나? 홍고추.
음,
중거? 이 정도만 넣을까? 좀 매워 보이는데.
그래. 매워 보인다. 이거 옛날에 우리 그 판교 가서 먹었던 게 이거 아니었어?
판교 가서?
그때 밀키트 해서 이거 먹지 않았어?
뭐 먹었지? 우리 그거 닭갈비 먹었잖아. 어.
아, 맞다. 그것도 엄청 매웠지.
닭갈비, 떡볶이, 근데 그 치즈 넣어서 맛있어. 아, 치즈 넣으면 좀 덜 매울 것 같은가?
음, 그래, 치즈.
그냥 다 버릴까? 어.
우리에겐 치즈가 있었다.
피자 치즈. 오빠, 젓가락 많이 가져왔어?
많아.
오케이.
물이 좀 끓어야 하겠는데요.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. 근데 좀 싱거워 보이기도 하고.
매운 향기가 확 느껴지는데?
그래? 막 라면 냄새 나지 않아?
라면 냄새.
근데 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살짝만 넣고. 피자 치즈. 재료가 많아서.
근데 이게 피자 치즈가 있으니까요.
와우. 막
다 넣었어요?
아니야? 올라와서 막 매우 이게 열기가 올라오니까 이게 막 겉에 있는 소스가 이게 분말이 막 녹으려고 그래.
어, 어. 이제 무엇을 넣어야 되나요?
와! 이제 다 때려 넣으면 돼.
<laughs> 다 때려 넣으면 돼요?
네.
여기 있습니다.
이제 잘라요.
어, 어.
네. 잘라서 이제 파를 제외한 나머지 재료. 파 분리.
파를 제외한 거?
네.
어. 계란 지금 넣어도 되나요?
네. 넣으세요. 파가 밖에 있군요. 파를 빼고 슝 투하.
음.
그러니까까지 투하. 고 이제 네 나머지 슝.
계란. 떡?
내가 할게. 괜찮아? 드세요.
넣으면 되나요?
네. 30점?
아, 참 쉽네요.
와우. 보글보글보글 팔팔팔 끓으래.
기피제 한번 뿌릴래요?
5분간? 네.
소연이 그럼 여기 음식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나와서 내가 한번 싹 뿌려줄게요.
어떡해. 응.
일로 오세요. 칼, 양손.
아, 이렇게 뿌리는 거야? <laughs> 뭔가. 그거 어쩔 수 없어. 우와, 많이 가졌다. 고맙습니다. 와, 이제 888은 아니지만 좀 끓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까?
오. 이 양념이 잘 배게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라면 사리 지금 넣나요?
맞다! 깜빡했다! 라면사리가 라면 제일 안 익으니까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.
아, 쫄깃쫄깃한 게 맛있죠?
네.
투하!
와! 물을 많이 넣어야 되는 게 맞네요.
그러네요. 라면이 좀 흡수를 하겠네요.
네. 라면. 졸아. 벌써 뭔가 떡이 말랑해졌어. 기대댕.
다 때려넣고 피자 치즈를
피자치즈 마지막에.
여기도 있습니다.
네. 별로 안 매운 것 같기도 하고. 좀 살짝 톡 쏘는 맛? 오호. 제일 큰 데다 하기 잘한 것 같아. 많아, 재료가. 캠핑 가서 원래 이렇게 불 이런 데다 해서 해먹은 거야?
응.
어허. 근데 어떻게 요리를 다 하지? 대단하다, 사람들. 응. 물티슈로 닦아? 물티슈로 닦으면 닦고.
어? 아니야, 이거 그냥 잔. 아까 그 종이 쪼가리에서 나와.
펄프 같은 거. 물티슈 깨끗하게 잘 닦이네. 와.
와, 비주얼이 아주.
장난 아니죠?
그냥 떡볶이는 여기다 그냥 먹고 연어 초밥 여기다 올릴까?
응.
테이블에.
좋죠? 이거 앞접시로 좀 쓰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와, 이거 나 까고 있을까요?
장난 아니죠? 네.
차갑습니다, 아주.
아, 그래요? 신선해. 매우면 연어초밥 한 입 빡.
캠핑 와서 떡볶이를 소연이랑 먹어보고 싶었어.
그니까.
오. 와, 대박이야.
왜요?
고기 대박이야.
오호.
한번 볼래? 살짝 볼래?
어. <gasps> 우와.
대박이지. <laughs>
가위 좀 갖다 줄까?
아니야, 아직 필요 없어. 고기를 끝에 놔서 잘 안 익긴 해.
오호.
와, 고기 봐.
오!
장난 아니야.
와, 대박.
<laughs> 이런 고기 먹어본 적 있습니까?
우와. 오빠 거는 이렇게 접어놓을게.
아, 나 수저 안 써.
어? 아니, 그냥 내일 아침에 먹을 거.
그냥 그 다 버려. <laughs> 그러네.
아깝잖아, 너 이렇게 접어놓을게, 오빠 거.
그래. 사실 소연이 거 써도 돼. 와, 대박이야. 뒤집어. 뒤집을게, 소연아.
아, 소고기는 한번 뒤집는 게 짱이지.
같이 한번 봐줄래?
이거 한번 이렇게 와, 대박.
이야.
대박 사건.
와, <laughs> 이런 고기 본 적 있습니까?
와, 대박. 와, 정말 살면서 이런 고기 처음 봅니다.
처음 봅니까?
네.
닭고기는 끝에는 안 익는다, 닭고기. 어떠십니까?
와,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.
감탄밖에 안 나옵니까?
네. 진짜. 어? 너무 야채 꼬치가 됐네.
어.
닭꼬치가 아니라 <laughs> 닭을 좀 많이 넣고, 그치?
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
응.
장난 아닌데? 오,
와.
비주얼이 아주
많긴 많다, 고기가.
끝내준다.
응. 그럼 장작은 언제 쓰는 거야?
오, 그래도 이렇게 잘 익는 거 봐.
오, 그래 잘 익었어. 그럼 장작은 언제 쓰는 건가요? 네.
장작은 이제 그냥 불멍 때릴 때.
아, 그런 거예요?
불멍용이야, 장작은.
<laughs> 몰랐어. 나 먹는 용인 줄 알았어.
어느새 해가
미연이요, 다 졌어요.
다 졌네요.
지금의 시각은 8시 20분 벌써.
오호.
와. 오, 불이, 오, 붙었는데요? 그쵸?
이러면 이제 훈연향이 싹 배이겠죠.
오. 오.
옛날에는 참, 어우, 육질이 장난 아니다, 이거.
와.
어우, 장난 아니야.
이것도 인물 사진으로. 인물 사진으로도 안 나온다, 잘.
어두워서 뭐 나오겠어? 어우, 살짝 타야 맛있지. 와, 이거 보소.
우왕.
야.